오늘의 그림책 나와라 뾰로롱. 짜잔! 오늘의 그림책 똑똑해지는 약. 글 마크 셔머넷, 그림 로완 서머넷, 옮김 이순영, 북극곰. 장난꾸러기 어린 양 매매는 심심했어요. 아, 심심해. 때마침 칠면조 칠칠이가 다가왔어요. 안녕? 안녕. 날씨 좋다? 날씨 좋네. 이거 뭐니? 뭐가? 여기 이거. 여기 이거? 응, 이거. 아, 이건 그냥 뭐? 똑똑해지는 약이야. 똑똑해지는 약? 똑똑해지는 약. 오, 똑똑해지는 약이 뭔데? 이거 말이지. 응, 이거. 너를 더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약이지. 더 똑똑하게? 더 영리하게. 영리하게? 머리를 더 좋게. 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는데? 똑똑해지는 약 말이지? 응, 똑똑해지는 약 말이야. 먹으면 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오. 얼만데? 똑똑해지는 약이? 응, 똑똑해지는 약이. 사려고? 응, 사려고. 공짜야. 공짜야? 응, 칠면조한테만 공짜야. 나 칠면조잖아. 그런데 꼭 똥같이 생겼어. 그렇지? 꼭 똥같이 생겼지? 냄새도 꼭 똥 같아. 그렇지? 냄새도 꼭 똥 같지? 이거 정말 똥 아니야? 똑똑해지는 약이? 응, 똑똑해지는 약이. 이거 말이지? 이거 말이야. 먹는 건데? 그렇지, 먹는 거지. 공짜고. 그렇지, 그렇지, 공짜지. 칠면조한테만 공짜인데? 나 칠면조잖아. 그럼 먹을래? 그래도 될까?
자, 꼭 똥같이 생겼어요. 냄새도 꼭 똥 같아요. 칠면조 칠칠이가 과연 똑똑해지는 약을 먹을까요? 짜잔! 냠냠냠냠. 으, 똥 맞잖아. 으, 으. 거봐, 벌써 똑똑해졌네. 장난꾸러기 매매는 심심했어요. 아, 심심해. 때마침 어리버리 염소 빌리가 다가왔어요. 자, 빌리가 왔으니 또 다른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을까요? 똑똑해지는 약 장난꾸러기 매매 시리즈 1 끝!